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도 해주세요.
똥통 안에서 수영하고 있는 너희 두목이 너희를 찾으라고 했어.
참 좋았을 텐데. 다시 한 줌의 재로.
당신은 사급 범죄를 저질렀다. 뇌물 안에 현금을 넣지 않으면 체포하겠다.
아, 돈밖에 모르는 더러운 로봇. 좋아, 이제 돌아와서 새로운 에이아이를 이 똥통에 연결해.
여기가 어디지? 아, 예. 좋아, 이 범죄자를 제대로 털어보자고.
놈들을 처치해. 얘기는 나중에 하자고. 폐기물 관리 로봇은 프로메테아에서 가장 위치가 낮아. 아주 우유부단한 놈들이지. 난장판을 만들면 녀석들 중 하나가 달려올 거야.
똥분수 정말 잘난 날이로군.
간다.
나를 꼭 재활용해줘.
칩을 챙겨. 좋아, 설치해.
맙소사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!
하, 어디로 간 거지? 난 그 총을 원해.
만세! 드디어 자유다! 뭐야, 뒤에 누가?